하루 휴가를 얻어 나온다면 반나절,
동영상 찍는. 동영상.
아니 반 시간, 아니 아니 단 오 분만이라도 휴가를 나오신다면 원이 없겠다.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눈맞춤하고 숨겨놓은 세상이 살이 힘들다며 안겨보고 싶다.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심심하고 나의 엄마도 그리운 추억이 있었다는 것을 많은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. 나의 엄마도 보고 싶은 엄마가 계셨다는 것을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. 엄마는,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으라 힘들게 일을 하셔도 엄마는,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그 고된 일 끝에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정신을 때워도 엄마는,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 꼭 오면.